네, 안녕하십니까. 가천의대 길병원 박국양 교수입니다. 심장을 사랑한 심장 전문의의 심장 이야기. 오늘은 특별히 운동부하 심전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협심증, 심근경색증이 최근에 심장병 조기 사망률, 또 심근급성사, 심장급성사에서 대부분의 원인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검진을 할 때 누워서 심전도를 촬영을 하는데, 물론 그 심전도도 부정맥 진단이나 여러 가지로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아, 조기에 이런 심근경색증 예방을 하기 위한 진단 도구로서 어, 운동을 한 십 분 정도 하면서 뛰는 운동부하 심전도가 특별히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심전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심전도는 음, 이케이지 또는 이씨지라고 하는데, 이씨지는 electrocardiogram 영어식 표현이고, 이케이지는 어, 이케이지를 처음 개발한 분이 이제 네덜란드 독일계이기 때문에 electrocardiogram에서 이케이지, 보통은 뭐 둘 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분은 천팔백팔십오 년에 이 심전도를 개발을 해서 어, 이십사 년에 노벨 의학상을 받으신 분이죠. 바로 윌렘 아인토벤, 영어식 발음으로 하면 윌리엄 아인토벤이 되겠습니다. 이분이 처음 개발한 심전도는 이렇게 여러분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뭐 작은 방 하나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크고, 좀 지금 보면은 조악하다고 할까 조잡하다고 할까 하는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최근에는 뭐 심전도가 핸드폰으로도 간단한, 어, 곡선은 측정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개발이 아, 세련되게 됐습니다. 자, 이 그림은, 어, 트럭의 엔진입니다. 이 트럭의 엔진이 성능이 좋은가 나쁜가를 알려면 어떻게 해보면 알 수 있을까요? 이 트럭의 엔진은 언덕에서 짐을 싣고, 어, 올라갈 때 속도가 얼마나 나느냐 하는 걸 알아야, 알아봐야 합니다. 뭐, 어, 우스갯소리로 똥차는 빈, 저, 내리막길에서 강하다 뭐 이런 일인데, 빈 상태로 내리막길을 갈 때 성능을 측정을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 이렇게 언덕을 짐을 싣고 올라갈 때 속도가 얼마나 나느냐 하는 게 트럭의 엔진의 성능을 이제 나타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심장도, 어, 똑같습니다. 원리가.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심전도를 찍는 거는 심장에 부하를 걸어주지 않는 상태에서 뭐 다 그런 경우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심전도가 병이 있더라도 심장에 어느 정도 질병이 있더라도 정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정상으로. 그게 잘못 나온 것이죠. 그러나 한 십 분 정도 부하를 걸어주고 또는 이 언덕을 만들어서 경사를 만들어서 십 분 정도 뛰게 하면 심장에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마치 트럭에 짐을 싣고 언덕을 올라가는 것처럼 심장에 부하가 걸리기 시작하고 그 부하가 아, 심전도 이 곡선에 에, 나타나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이상이 있나 없나를 조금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정상 심전도를 보면은 조금 전문적인 음, 것이기는 합니다만은 아, P파가 있고 큐알에스파가 있고 T파가 있어요. P파는 심방 심실이 있을 때 그 심방이 수축하는 것을 나타내고요. 큐알에스는 심실이 수축하는 것을 나타내게 되고 T파는 심실이 회복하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근데 이 P파와 큐알에스파 사이에 피알 segment라는 게 있고 큐알에스와 T파 사이에 에스티 segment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큐알에스파 전후에 같은 수평선에 놓여 있어야 돼요. 거의 같이 놓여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정상인데 만약에 심장에 허혈 증세가 있거나 이상이 있으면은 이 에스티 segment가 올라간다든지 상승이 된다든지 또는 이 왼쪽 아래 그림에서 보듯이 하강을 하게 됩니다. Depression이 되는 것이죠. 그 depression의 정도가 이 작은 심전도 선의 이 폭이 일 밀리미터인데 일 밀리미터 이상 이렇게 이 밀리미터에 가깝게 되면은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사이가 되면 의미 있는 에스티 하강이 되고 어, 이상이 있는 것을 나, 아, 나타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아주 심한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밀리미터까지도 내려가는데 이건 뭐 분명히 심장에 이상 징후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심전도를 심장에 부하를 걸어주면서 측정을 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심장 진단을 할 수가 있다. 이거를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실제 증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테니스를 치는 분인데 육십사 세 남자고 어, 당진 분인데 운동 시 뭐 특별한 협심증 증세가 아주 뚜렷하지는 않지만 좀, 좀 불쾌하다, 좀 이상이 있다. 근데 뭐 아주 심하지는 않고, 근데 이분이 고혈압약을 복용하고 연세가 또 육십사 세고 그래서 당뇨는 없지만 제가 심전도를 한번 해보는데 정상 심전도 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검진에서 자기는 뭐 심장은 정상이다, 초음파까지 해서 이상이 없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인데, 이분은 이제 심전도를 해보니까 휴식 시에 운동 전에 심전도는 지금 열두 개 파가 있는데 브이 식스라는 맨 오른쪽 하단 쪽에 있는 심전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맥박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뛰고 있고, 여기서 보면 파 하나를 보면은 P파가 있고 큐알에스파가 있고 T파가 있는데, 큐알에스 심실이 뛰기 전후에 에스티 이 세그먼트가 선이 수평으로 놓여, 잘 놓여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심전도가 뭐 정상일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오 분 오십 초를 뛰고 나서 바로 어, 맥박이 좀 빨라지면서 큐알에스 이 심실 뛰기 전 파보다, 아, 선보다 심실 S, 큐알에스 에스티가 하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칸은 하나, 두 칸, 이 밀리미터 이상. 그리고 이제 칠 분 사십 초가 되니까 뭐 삼, 사 밀리미터 가량 이렇게 아주 심하게 에스티파가 <clears throat> 선이 하강이 되어 있는 걸로, 이건 뭐 틀림없이 심장의 허혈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의미가 있다. 운동부하 심전도가 양성이다. 그리고 이제 이 분 정도 경과를 했을 때는 에스티 세그먼트가 다시 정상화가 되면서 어, 좋아지는 걸 볼 수가 있고, 사 분 정도 지나니까 거의 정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휴식 시에는 심전도가 정상인데 운동 부하를 시켰을 때는 어, 이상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분은 이제 에, 당연히 관상동맥 촬영술을 시켰는데, 정상, 왼쪽에 보이는 그림이 이제 정상, 아, 관상동맥, 어, 사진인데, 에, 인삼뿌리 같이 이렇게 쭉쭉 혈관이 잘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 운동부하에서 양성이 나온 분의 심전도인데, 에, 잘못됐네요. 이 심전, 저, 관상동맥 촬영술을 보면은, 예, 뭐 여기 경부고속도로라고 치면은 여기 뭐 어디 오산 정도, 뭐 이 정도에서 어, 막히기 시작해 가지고 그 전후로 굉장히 혈관이 좁아진 있는 것을 여러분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테니스까지 치고 큰 이상이 없었다는 것은 굉장히 아주 심장의 적응력이 뛰어나는, 뛰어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분의 오른쪽 관상동맥을 보니까 이거는 이제 정상입니다. 왼쪽은 뭐 이것도 아주 혈류가 잘 가고 있는데, 이분의 오른쪽 혈관은 바로 어 이게 서해안 고속도로를 비유하면 여기 뭐 어디 저, 어 시흥 정도 지나서 바로 어 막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분 이제 물론 관상동맥 이식술을 해서 지금은 회복이 돼서 아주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운동부하 심전도는 휴식 시에 잡아내지 못하는 심장의 이상을 이제 잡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굉장히 그래서 조기에 심장의 협심증, 심근경색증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진단 툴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심전도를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 심장에 부하를 주고 운동부하를 주고 측정을 하는 심전도다. 그럼 어떤 사람이 운동부하 심전도를 추천을 할 것인가? 동맥경화의 위험인자가 있는 뭐 사람에게 증세가 아주 확실하지 않을 때, 애매모호하거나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때 협심증의 조기 진단에 굉장히 유용하다. 운동을 하다가 뭐 십 분, 십이 분 뛰니까 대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가슴에 통증이 심해진다든지 호흡곤란이 온다든지 또 노인 같은 분들 관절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어, 멈춰야 되죠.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고, 또 심전도상 에스티 변화가 아, 이상이 이미 한 삼, 사 분 뛰었는데 뭐 나타났다 그러면 더 진행할 필요가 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왕에 심장병 진단을 받았거나 또 협심증, 심근경색증으로 약물 복용을 진단을 받고 하고 있거나 스텐트 삽입술을 또 관상동맥 이식술을 받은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운동부하 심전도를 할 필요가 없고 바로 관상동맥 조영술로 어, 질병의 진행을 또 봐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부하 심전도에서 특히 동맥경화 위험인자가 있는 이런 분들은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이냐? 고혈압, 당뇨, 비만, 흡연, 고지혈증, 가족력, 나이 이런 것들이 예, 위험인자죠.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에, 뭐 강력히 권하고 싶고, 나이는 뭐 딱 특정한 나이가 없지만 사십, 오십 대 지나서 어, 이런 위험인자가 한두 개가 있다 하면은 반드시 일, 이 년에 한 번씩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내시경은 국가검진이 돼 있어서 일, 이 년 만에 한 번씩 해서 위, 대장 내시경을 하는데 이 운동부하 심전도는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심전도도 꼭 내시경 못지않게 중요하고 심장 급성사의 원인이 되는 이런 병을 조기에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심근경색증을 꼭 한번 해보시기를 강력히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협심증 증세가 아, 애매모호할 때, 또 비용은 얼마냐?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구월 현재 보험가로 본인이 부담하는 게 약 이만 구천 원이니까 그렇게 뭐 아주 비싸지도 않습니다. 입원은 필요 없습니다. 외래에서 당일 아, 운동복 차림으로 와서 십 분 정도 뛰면 되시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리고, 나이가 많을수록 꼭 한번 권해드리고 위험인자가 있을수록 권해드리고, 어, 오십 대 후에는 꼭 한두 번, 어, 해보시기를 강-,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뭐 운동복 차림으로 가벼운 식사하고 오셔서 예약을 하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아, 운동부하 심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입원이 필요하다. 오엑스 문제인데 강의를 들으신 분은 뭐 너무 쉽게 맞히실 수 있겠죠. 답은 당연히 X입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